할렐루야. 자, 오늘 오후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우리 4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까지. 오순절날이 이미 이름에 저희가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저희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오순절날에 오신 성령님입니다. 자, 우리 찬양 하나 하십시다. 불이야 성령의 불, 주님이 주신 성령의 불, 찬양 열심히 하세요. 불이야 성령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이제 나도 회개하고 성령의 불꽃 되어 이 세상에 어디든지 성령의 불꽃 되리라. 불이야 불이야 사랑의 불, 주님이 주신 사랑의 불, 불이야 불이야 사랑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이제 나도 거듭나서 사랑의 불꽃 되어 이 세상에 어디든지 내 몸같이 사랑하. 아멘. 불이야 복음의 불, 주님이 주신 복음의 불, 불이야 복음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이제 나도 주를 믿고 복음의 불꽃 되어 이 세상에 어디든지 복음의 불 전하리라. 불이야 불이야 신유의 불, 주님이 주신 신유의 불, 불이야 신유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아멘. 이제 나도 주를 위해 신유의 불꽃 되어 이 세상의 모든 점을 주와 함께 태우리. 아멘. 자, 오늘 성령 강림주일 2025년 오늘이 6월 8일입니다. 자, 성령님이 오순절날에 임했다고 했는데 예수님이 사흘 셋째 주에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시고 40일간 제자들과 함께 지내시다가 감람산에서 500명이 보는 앞에서 예수님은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그 말씀을 사도행전 2장 몇 절에 나와 있나요? 자, 2장 1절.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저희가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저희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이렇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성령을 선물로 보내주시겠다고 하고 이제 그 약속하신 성령을 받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열심히 기도하라고 부탁하시고, 이제 예수님은 40일 만에 부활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그 후로 10일 더 지난 다음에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50일째 되는 날 이렇게 예수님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간절히 우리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성령이 임하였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령 강림주일인데, 강림이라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신이 이제 성령으로 인간 세상에 내려오신다는 그런 의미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에서 성령 강림절은 성탄절하고 부활절, 이렇게 성령 강림절, 이렇게 3대 절기로 꼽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령 강림절은 교회의 탄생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교회의 탄생일로 기념되기도 하는데, 초대교회 때 예수님 제자들이 이렇게 마가의 다락방에 내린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나가서 복음을 증거할 때 하루에 3,000명, 5,000명씩 회개하고 예수님께 돌아왔다고 그랬어. 그래서 사도행전 이제 2장에 보면은 초대교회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초대교회가. 그래서 교회가 탄생하는 날로 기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령 강림절은 유대교의 3대 절기인 오순절과 같은 날이기도 하다고 그랬습니다. 오순절 절기를 맞아 초대교회 성도들은 다락방에 모여 이제 기도하고 있었다고 그랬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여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을 하기 시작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제주도 가면은 제주도의 본토배기들 쓰는 말을 서울 사람들은 잘 못 알아듣잖아요. 근데 이제 일본도 말이 틀리고 중국도 말이 틀리고 그러는데, 우리가 그 나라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려면은 일본 말을 배워야 되고 또 중국 말을 배워야 되는데, 이때 성령 받은 사람들은 예수님 제자들에게 이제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러니까 성령 충만함을 그들이 다 체험하고 나니까 일본 말을 배우지도 않았는데 일본 말이 줄줄줄 나왔을 수도 있고 또 중국 말이 줄줄줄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 유래가 된 구약의 오순절은 오를 뜻하는 헬라어 펜터에서 파생된 말로 50번째 날 축제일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유월절 또 수장절과 함께 구약 3대 절기에 77절이 있고 출애굽기 23장에 보면은 유월절, 수장절, 또 77절 이렇게 3대 절기로 뽑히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시기 전 제자들에게 명령하시기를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사도행전 1장 4절에 있었네요. 1장 4절. 자, 제자들은 이 명령에 순종해서 이제 한 곳에 모였습니다. 그래서 몇 날이 못 돼서 성령 충만함을 체험할 것이다 하니까 그 약속을 믿고 제자들은 이렇게 한 곳에 모여서 간절하게 기도를 했다고 그랬습니다. 오늘날도 이제 성령 받기를 사모하는 자들에게 성령님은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예수님이 감람산에서 하늘로 승천하실 때 몇 명이 보았다고 그랬습니까? 500명. 500명 앞에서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했어요. 근데 지금 마가의 다락방에는 몇 사람이 기도하고 있습니까? 120명. 그러면은 380명은 예수님 하늘로 승천하신 것까지는 봤는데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지 않고 다 흩어져 버렸죠. 그러니까 오늘날도 우리가 예수님이 분명히 이제 우리 믿는 자들을 데리러 온다고 성경에 내 약속을 하셨어요. 지금은 세상 끝날이라고 그러잖아요. 세상 끝날에 예수님이 이제 오실 때가 가까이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끝날이라고 그러는 거죠. 자, 그래서 380명은 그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다 흩어져 버렸어. 예수님의 약속하신 성령을 선물로 주실 거라는 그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다 흩어졌어요. 그리고 120명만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고 마가의 다락방에서 오순절날 그날 이제 간절히 기도했을 때 성령이 임했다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시기 전 제자들에게 명령하시기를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사도행전 1장 4절 이렇게 말씀했을 때 제자들은 그 말씀을 순종하고 약속하신 성령을 받기 위해서 기다렸다고 그랬습니다. 오순절 날을 맞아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120명의 성도들은 기도하던 중에 성령의 충만함을 다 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우리가 성령을 받기를 사모하는 자에게 성령님은 장소를 구분하지 않고 성령을 다 체험하게끔 역사를 하십니다. 오늘도 이제 오전에 오신 성도님들이 조금 빠지긴 했지만은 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교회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령님은 인격을 가지고 계신다고 그랬어. 그래서 성령님은 우리에게 우리를 돕기 위해서 오셨다고 그랬습니다. 우리를 돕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을 우리가 내박치기 하면 안 되겠죠. 항상 환영하고 모셔드려야 돼. 제가 김치 담을 때는 장로님이 집에 계시면 잘 도와줘요. 김치 담기가 얼마나 힘들어요. 따듬어주고 파도 따듬어주고 씻어주고 뭐 김치 한 가지 뭐 겉절이만 하려도요. 온갖 그릇이 다 나와야 되고 또 양념통이 다 나와야 되고 그래. 그러면은 나 혼자 막 그걸 앉았다 섰다 막 쪼그렸다 막 이렇게 해서 담고 나면 허리가 아프고 엄청 힘들어. 근데 장로님이 집에 일 안 가고 있을 때는 다 갖다 주고 막 양념도 벌려주고 뭐 어쩌고 하니까 편해. 그래서 혼자 하는 것보다 남편이 옆에 있으면 도와주면 좋다 이거예요. 그렇게 성령님도 우리에게 우리를 돕기 위해서 보내주셨습니다. 성령님도. 그래서 성령은 하나님과 예수님과 더불어 삼위의 한 분이라고 그랬습니다. 소요리 문답 6번째에서 이렇게 삼위의 하나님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자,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또 성령님 이렇게 해서 삼위가 되는 것입니다. 삼위. 그래서 이단들은 삼위일체를 믿지 않아요. 이단들은 이 성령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보내졌다는 것을 믿지를 못해. 또 예수님도 하나님 아버지 안에 계시다가 이 세상에 2000년 전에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오셨다는 사실도 믿지 않아. 뭐 인간으로 왔다, 인간으로 죽은 줄 알아. 예수님은 분명히 성령으로 잉태되어 가지고 우리 인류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이 세상에 아버지 하나님으로서 아들의 형상으로 이 세상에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이단들은 거의 이 삼위일체를 믿지 않지만은 우리는 이 삼위일체를 믿어요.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님, 이렇게 삼위가 하나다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은 성령님으로 호칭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그랬습니다. 특히 기도나 찬양 시간에 성령을 직접 부를 때에 분명하게 우리는 뭐라고 불러야 되겠습니까? 장로님, 또 집사님, 우리가 그렇게 부르잖아요. 목사님. 근데 이 성령님도 하나의 인격체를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성령님 그렇게 우리가 님자를 붙여서 불러야 됩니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사도행전 2장 43절에 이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함을 받고 이제 예수님 제자들이 나가서 복음을 증거할 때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오면서 그때부터 이제 초대교회가 시작이 된 거예요. 초대교회가. 그래서 사도행전 2장에 나와 있는 교회가 바로 초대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 개신교는 뭐 저기 천주교회에서 나왔다 그런 말은 아닙니다. 우리가 초대교회 사도행전 2장에서부터 교회가 시작됐다는 것을 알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때 성령 충만함을 받고 사람들이 교회 모이기를 힘쓰고 또 서로 떡을 떼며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그래서 교회 그때 시대에는 부자나 가난한 자나 다 교회 안에 오면은 똑같았다고 그랬습니다. 서로 네 것 내 것 없이 서로 나누고 베풀고 그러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인터넷을 봤는데 누가 그런 글을 올려놨어. 제가 아는 사람 이름이더라고. 근데 예? 그 사람은 국민의당이요. 국민의당. 근데 뭐 말씀을 올려놨는데 공산화가 이 사도행전 2장에서부터 시작됐다는 거예요. 공산화가. 공산화는 뭐예요? 공산국가에서는 사회주의요. 그래갖고 똑같이 사람들 부자가 없고 가난한 사람이 없고 똑같이 나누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런 조건은 이 사도행전하고 똑같아. 근데 지도자가 어떻게 해요? 자기가 혼자 계속 독재를 하는 거예요. 응? 공산국가를 좋아해서는 안 되겠죠. 그러니까 사회주의 그거는 좋아. 근데 우리나라는 자기 노력한 만큼 잘 살고 하니까 빈부 격차가 나고 있잖아요. 우리나라 그것이 좋긴 하는데 가진 사람은 한없이 가지고 다 쓰도 못하고 죽어. 또 베풀지도 못하고 죽어. 응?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우리는 이제 성령 안에서 이 사도행전의 2장에 나와 있는 초대교회와 같은 그런 역사가 이제 앞으로 우리 교회들 안에서 일어나기를 소망하면서 오늘 성령 강림주일 제가 두서없이 말씀을 전했습니다.